눈에 날파리가 나타나 시선을 이동할 때마다 같이 움직인다면 신경이 쓰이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에 날파리가 보이는 것을 비문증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안구 내부에는 젤리와 비슷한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유리체라고 하는데 안구 크기의 약 70%를 이루고 있고 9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유리체가 나이가 들게 되면 눈에 날파리가 보이는 비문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40살이 넘어서 유리체가 나이를 먹게 되고 물로 변하거나 망막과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서로 떨어지는 상황이 되면 본래의 원형 형태가 망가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시각신경 근처에 자리를 잡고 있던 교원질 섬유가 분리되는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분리된 물질은 안구 내부에서 이물질 상태가 되어 돌아다니게 되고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빛을 가리게 되면 그림자가 형성되어 망막에 보이게 됩니다. 이때 눈에 날파리 현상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비문증은 이물질의 형태에 따라서 제각기 다른 형상을 띠어 비치게 됩니다. 그리고 비문증은 유리체 또는 망막에서 피가 나게 되는 상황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망막에 구멍이 생성되거나 분리되는 경우에도 비문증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문증은 유리체가 나이를 듦에 따라서 나타나는 질환이기 때문에 시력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비문증의 경우에는 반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을 때 약 70%에서 80% 정도가 호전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난데없이 눈에 날파리가 엄청 많이 나타나거나 커튼을 친 것 마냥 어두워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바로 병원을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근시를 보유하고 있거나 안구 부분을 다친 적이 있는 경우에도 주의해야겠습니다.